안녕하세요, 서현수입니다. 컨트롤박스가 나옵니다. 요 컨트롤박스는 나중에 이제 단자대 연결하는 거 하면서 이제 뭐 정확하게 한번 알려드릴 건데, 이거는 이제 그 방제기가 있는데, 기존에 쓰는 게 이제, 근데 그거를 이제 무선으로 좀 업그레이드를 하려는 내용이 있어 가지고 제작한 겁니다. 이 컨트롤 박스는 일단 택배로 나가는 거고, 거기서 현장에서 연결을 하면 되는데 어렵진 않아요. 선이 이제 전원 들어가고, 단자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단자대 설명을 요렇게 하면은, 단자대가 요렇게 있는데, 5개만 연결하면 되거든요. 일단 뭐 전원 들어오는 건 220 들어오면 되고, 여기 보면은 ON이라고 있죠. A 접점 ON이라고 있는데, 그 컨트롤 박스에 보면 ON 버튼이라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 연결할 거고, <coughs> 요건 off 버튼 뒤쪽에 연결할 거고, 이제 출발 1, 출발 2 요것도 이제 그 방제기 컨트롤 박스에 연결할 건데, 요건 동영상 뒤쪽에서 한번 제가 또 붙여가지고 하나 제작을 할 건데, 동영상을 제작할 건데 거기서 한번 더 자세히 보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거 연결하는 간단합니다. 간단하게 해서 그렇게 해서 하면 되고, 요거 이제 요렇게 하면은 처음에는 이제 요 차단기를 올리면 안 되죠. 그래서 전원을 이렇게 on 시켜야 됩니다. 요거 사용 안 하실 때는 전원을 이렇게 꺼 놓으셔야 돼요. 왜냐하면은 이 전원이 안 꺼지면은 이 무선이잖아요. 무선은 항상 혼선 가능성이 있습니다. 혼선 가능성으로 이제 내가 원치 않을 때 그 작동이 되어 버릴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무선 제어기는 쓰지 않을 때는 꼭 이렇게 off를 시켜 놓는 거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포트가 4개니까 이제 ON을 하시면 이렇게 삑 하면서 소리가 여기 하면서 녹색불 들어오고, 녹색불 들어오면 여기 버튼 좀 똑같아요. 두 개, 두 개 세트로 나가니까 여기 하면은 이제 이쪽에 불이 들어오죠. 그리고 B 버튼, C 버튼, D 버튼 이렇게 들어오면서 요걸 연결을 해가지고 요 버튼을 누르면 이제 A 버튼 같은 경우 이제 작동이고 B가 정지가 되겠죠. 이제 C는 출발 A, 출발 2 뭐 이런 소리 될 겁니다. 요거는 뭐 나중에 여기다가 글자를 하나 적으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셔 그렇게 쓰시고 또 동영상 해가지고 그 연결하는 거는 같이 해서 바로 붙여가지고 동영상을 붙여가지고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